안녕하십니까. 오늘 한국인구학회가 주최하고 포스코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가 후원하는 저출산 특별 심포지움 청년이 행복한 나라에 미래가 있다에 참석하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의 초저출산력 상황은 단순한 사회 문제가 아닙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는 사회의 모든 구성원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한국 사회의 생존을 결정하고 앞으로 한국 사회가 지속 가능할 것인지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인구학회 및 학계에서는 초저출산력과 초고령화, 인구 변동 현상 열심히 공부하고 분석하고 노력했습니다. 정부도 각 인구 변동이 교육, 고용, 보건, 연금, 돌봄, 생산과 경제성장 모든 분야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갖은 노력을 경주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가시적인 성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노력도 생산의 주체이고 고용을 담당하고 있는 민간 기업의 참여가 없으면 실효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국내 굴지의 대기업이면서 그동안 남성의 이미지가 강했던 포스코가 직원들이 일과 삶을 양립하여 소위 워라밸을 이룰 수 있도록 노동 환경을 선제적으로 바꾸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뛰어난 여성들이 결혼과 출산 후 돌봄 문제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어 경력 단절을 겪지 않도록 어느 민간 기업도 하지 못한 육아기 재택근무 제도라는 선도적인 새로운 정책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도 한국 사회의 인구 위기를 극복하는 주체임을 인식하고 이번 저출산 특별 심포지움을 적극 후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출산 특별 심포지움은 한국의 인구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새로운 방안을 산출해낼 것입니다. 한국의 초저출산력과 초고령화의 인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학계와 정부 그리고 민간 기업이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노력하는 민관학 협력이 이루어진다면 한국 사회가 당면한 여태껏 겪어보지 못한 인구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내고 온 국민이 행복하고 대한민국이 지속 가능한 미래를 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Society with 포스코, 더 나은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시며 오늘 심포지엄을 후원해 주신 포스코 최정우 회장님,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서영수 부위원장님, 그리고 오늘 심포지엄에 여러 순서를 맡아주신 분과 참석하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